오빤 노래하지 마. 오빤 색소폰 열심히 불자.
왜?
그냥!
왜 화내?
아, 오빠가 너무 네거티브야.
알았어, 미안해.
아니야. 왜 갑자기, 왜 갑자기 우울해졌어? 근데 제가 하나 여쭤봐도 될까요?
뭐죠?
응.
론티 오빠가 자꾸 씨케이 씨케이 거리시던데 그 현실 씨케이신가요?
네.
아, 저희 시청, 아니, 저희 시청자분들이, 아니, 아까 이게, 이게 기습, 기습 무례한 게 아니라 저, 저희 그 시청자분들이 그 궁금해 하셔가지고 저는 무례하다고 그렇게 말씀을 드리긴 했거든요, 애들한테.
그 <laughs> 제가 웃던 것 같아요, 양갱님.
아, 저는 아니라고 생각하죠. 뭐든지 다 얘네 때문인걸요. 예, 그런 그 경계가 없는 친구들이라, 예, 시간이 남는 김에, 예, 남는 김에 한번 여쭤.
근데 그 뭐 제가 제가 정말 그거여도 뭐 상관없잖아요.
아, 그건 맞죠. 예. 우린 좋은 친구가 될 수 있어요.
맞아요, 저 저 그래요.
어머, 언니!
나 <laughs>
어, 식순이 언니! 더덕질 어디 가라고?
어 그래. 어머 지집애.
어머!
어 어머 네, 진짜 어, 그걸 굳이 그런 걸 물어보고 그래.
언니 진짜 맛들어진다. 어머, 언니 이태원 어디로 가는 거야? 어머, 언니 진짜. 얘들아, 씨케이님 그, 그거 맞대.
<laughs> 그 불편하구만. 자, 저
아니, 아니. 큰 거 아니라 그, 그 아까, 아까 방송하기 전에 그거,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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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걔, 걔, 그거 맞대. 어, 근데 우리끼리만 알으래. 짜!
너 큐베 몇이니?
큐베이스 아티스트 버전, 버전이요?
버전이요.
잘 모르겠는데요.
네, 이렇게만 봐서는 모르겠다. 이거는 뭐 원격을 하든지 해야 될 것 같은데 이렇게만 봐서는 모르겠는데요.
그러면 저 버리, 버리셔도 돼요. 두 분이서 하셔도 돼요.
왜 자꾸 버리래요?
어, 야, 너 가면은 우리도 갈 거야.
아, 근데 그, 아니 그렇다고 제가 AnyDesk 드, 드린다니까 싫다면서요. 오, 발음 쩔었다.
웃기네.
음.
근데 론티 오빠 웃기, 나 웃기다고 한 거 진짜 웃겨서 말한 거 아니지?
너 재밌는 애잖아.
약, 약간, 약간 웃기네 이게. 하, 쟤 웃기네. 약간 이거지.
아니야, 아니야.
그러고 나랑 연락 끊을 거지.
<laughs> 왜, 왜 그러세요 갑자기?
아니, 너 그걸 원해서 자꾸 그렇게 얘기하는 거지?
지금 론티 오빠가 저한테 해츄 해츄 이랬어요. 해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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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츄.
야, 그걸 너희 방에서 믿으실 분이 있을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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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아,
그럴만 했겠지요? 이 새끼들 봐라, 이 새끼들 봐라, 그럴 수 있지라고? 너넨 대체 누구 편이니? 아, 근데 근데 그러면 씨케이씨는 한국의 북부대공인데 삼천 살 먹은 그 곰 이런 컨셉 없냐고.
네. 아, 없어요.
근데 그런 게 없대요. 아, 너무 아쉬운 거예요.
<clears throat> 왜 아쉬워요?
아니 근데 보통 버추얼 하시는 분들은 그런 게 있잖아요.
음.
너무 아쉬운 거예요. 그런 거 없는 거에 대하여.
트위치부터 방송했으면 그런 게 있었을 텐데 숲은 그런 거 하면 싫어해요.
왜요? 그 오늘 한정 만들어보는 거 어때요?
어, 만들어 주실래요?
오늘 한정. 만약에 마음에 들면 계속 가져가시고 없, 필요 없으면 안 만들면 되잖아요.
네. 만들어 주세요.
그 오늘 뭔가 그 착장이 얼음 왕자 같이 생겼었거든요.
네.
제 생각에는 어 이거 약간 북구배, 북부대공이잖아 얘들아.
<clears throat>
그래서 내가 생각한 게 있어. 그 남쪽 남극에, 아 왜냐면 북부대공 너무, 너무 많아요.
북부대공인데 남극이에요?
남극에 그 펭귄 나라에, 네, 펭귄 나라의 그, 그 수인인데, 네, 펭귄 왕자님, 펭귄 우두머리인 거예요.
펭귄 나라에. 아,
그래가지고 다음 보위를 오를 펭귄 황태자, 아, 팽태자, 팽태자여가지고, 예, 그 팽태자신 거죠.
팽태자. <laughs> 팽태, 팽태자로 삼천살 먹은 팽태자.
예, 팽태자, 팽, 예, 팽태자 씨케이씨. 괜찮지 않나요? 야, 이거, 이거 황제 펭귄이잖아.
그냥 게이야, 너 잘 받아준다.
어. 아, <laughs> 재밌잖아. 어, 개 기대되는데? 나 진짜 처음 처음 들어봐.
<laughs> 아름다운 나날들 함께
와우. 아, 네, 노래 잘한다.
달이 뜨고. 맞아, 얼마나 안 불렀으면.
노래 너무 잘하시는데요?
거짓말 치지 마세요.
예?
들켰어?
<laughs> 너무 잘하시는데요, 진짜.
다 까먹었는데 무슨 말씀이세요?
아, 물론 까먹은 건 까먹은 건데, 오, 야, 역시 대단하시네. 와, 멋있다.
와, 영혼 없다. 그 뭐야, 그, 그 뭐야.
음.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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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칭찬할, 칭찬만 하실 것 같이 생겼는데요.
제가요?
네.
아, 저 진짜 그 보컬 노래 칭찬 되게 인색한 사람이에요.
절대 안 그렇게 생겼.
진짜. 이게 <laughs> 제가, 제가 진짜라는데 왜 자꾸 그래요? 안예은 노래 부르시니까 저도 안예은 노래 하나 볼게요.
싫어요. 아, 내가 그거 불러 그랬는데!
내가 먼저 불렀고. 잠시 쉬어가오 나무 아미타불. 는다거드럭대다 많이 때로는 달상하여 황.
개쩐다. 목 긁는 거 반했어요. 목, 목 안 좋다고 창기를 부르, 부르는 거부터.
와, 야, 개기야.
어, 왜?
어?
오늘 작정했네?
아, 작정한 게 아니라
아니 진짜로 다, 다 감아갈라고.
다 가방하려고 작정했네.
오늘 다 감아갈라고.
오늘 안예은 노래 한번 부를게요.
게이게이씨.
형님들 씨케이입니다.
<laughs>
C, 씨케이 아니고 씨케이예요.
예, 저 시계.
시게이, 식순이 언니.
예. 엄마 지집애야.
시게이게이 언니.
음.
그러면, 그러면 그, 그 남자 버전 창기 불렀으니까
와! 아, 이게 내가 비빌 사람이 아니잖아.
뭐라는 거예요? 또 말아먹어.
You are I can think of.
와, 나 진짜 즐겼어. 나 진심 진텐 즐겼어, 게이 언니.
좋았나요? 감사합니다.
와, 진심 진짜 나 일렬 감상.
에이.
어, 멋있다.
우리 방 애들 나 봉춤을 춘 기분이래요. 와, 개쩐다.
그죠? 이, 이게, 이게 <laughs> 누나 영혼이 없는 것 같은데.
멋지다. <laughs> 많아, 많아요.
<laughs>
빠.
씨케이님 또 목소리를 들으니까 아, 너무 기쁘고 정말.
예. 예. <laughs> 저 사람 왜 저래요?
자기 잠깐만요. 잠깐만요. 자, 자, 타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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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누나.
이 언니 지금 마탱이 갔는데?
저 사람 왜 저래요?
아니야.
누나 영혼 좀.
아니야, 나 진짜 영혼 많아, 얘들아.
잠깐 잠깐만. 언니 오늘 누구한테 시달렸어?
음, 음.
시청자 누구한테 시달렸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지금 너무 평화로웠고 시작한 지 얼마 안 됐거든.
<laughs>
울지 말아봐.
누나, 여- 누나 영혼 좀.
저 사람, 저 사람 이상한데 오늘 세이지 누나?
제가 볼 때 론티 지금 톡 꼈어요. <laughs>
론티 오빠
아, 론티,
지금
들어와.
론티 마이크 껐다.
갔네.
마이크 껐어 쟤.
어, 톡 꼈다.
론티야.
론티 좋아.
나 갈게.
아, 오빠.
나 론티 좋아.
너야 고생했다 야.
아,
오빠.
야 고생했다 야.
<laughs> 나도 데려, 나도 데려가라 론티.
야, 야 재밌게 놀아.
오빠.
간다.
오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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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빠 지금 가잖아?
어딜 가?
오빠 지금 가면 어?
와, 얘 뭐야?
어, 진짜 갔는데?
오빠 진심 갔어?
어.
야, 얘 뭐야?
가면 오 년 솔로.
와.
뭐 이런 노래예요.
예, 오랜만이다, 이거.
야, 노래 지린다. 이거 뭐 국악 블루스인가요? 와, 이거 지리는데 노래.
맞아, 국악 블루스.
맞아요.
국악 블루스. 와, 좋다.
거짓말.
오.
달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우리가 먼저 간 거야, 너랑 내가 지금.
음.
어?
어, 시, 씨케이 언니 지금 몰래 돈 받고
왜요?
아, 감사합니다.
지금 속삭여요.
지금 뭐
고맙다고.
감사합니다.
주술하고 계신 거 아니에요?
몰래 몰래 지금 고맙다고 속삭였어요.
백 개 받았으면 감사하다고 해야 되나?
그럼 나도 줘봐. 얘들아, 나도 줘봐. 나도 고, 나도 고맙다 하고 싶으니까.
저리 꺼져!
그럼 제가 씨케이님한테 조만간 밥 얻어 먹으러 갈게요.
저 부산 살아요.
어?
저, 저, 저 천원이니까 몇 시간 안 걸려요.
오.
<laughs> 그래요?
네.
알겠습니다.
그 오마카세 얻어 먹으러 가겠습니다.
멋지다.
제가.
오마카세예요?
네. 백 개 세 개 받았으면 점심, 점심 정도 먹을 수 있겠네요.
저 이제 삼백 개 받은. 네.
좋네요.
좋습니다.
어, 야 부산 가자.
어, 부산 와.
가자. 지금,
어?
내가 안 나가버려.
지금 갈까?
진짜 냅두고, 내도 진짜 냅두고 우리끼리만 보자.
집 앞에서 농성 부리면 되는 거잖아.
게이야.
씨케이는 나와라. 씨케이. 아!
<laughs>
님 별풍선 오백 개 감사합니다.
오백 개 탁시업! 탁시업!
어, 이러면 내가, 어, 내가 천안 가야겠네.
야 이제 우리가 천안. 야 우리가 가야 돼 이제.
천안 가자. <laughs> 천안 가자.
해츄! 야, 문 좀 걸어 잠궈라. 이중장치 해라, 얘들아.
천안 가자. 천안 가자.
오마카세.
어, 오마카세를 오백.
야 오마카세 얻어먹어야겠다.
아, 형님, 형님 오백 개를 어떻게, 어, 오마카세를 사줍니까? 아이, 참, 형님들도 참, 아이, 농담이 지나치셔. 어? 아이, 농담이죠? 예.
야, 네 명 오마카세 먹으려면은 최소한 사십만 원 나오겠다.
인정.
아이, 그, 아이, 그, 아이, 누구시죠?
야, 양갱아 잘 먹을게.
여보세요?
게이야, 방 새로 파.
어.
그렇게,
<laughs> 아니, 양갱씨 잘 버시는 것 같은데, 그죠?
양갱이 잘 벌어. 양갱이
어.
아이.
부자야.
누가 나보고 부자랬어?
걔, 개 부자야.
나는 그냥 개야.
걔 부자잖아.
양, 양갱 저 의자 뒤에 있는데 그 초대석도 하시나요, 양갱씨?
난 개야. 초대석 합니다.
오.
초대석 하는데 그러면은 그 실물 까셔야 돼요.
빡세다. <laughs>
오실래요?
<laughs> 실물 까게 되면 갈게요, 그러면.
아니면 마스크 끼고 오세요.
오.
마스크 가능.
마캠 끼고 오세요. 저희 마캠 친구 얼공하기 전에 왔었거든요. 아이고 수달님 오백 분 저희 한번 가겠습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이고 오마카세 감사합니다.
문 잠글게요. 저도 야무지게 잠궈 놓겠습니다.
제가 또 자, 제가 또 장도리가 있어요.
<laughs> 야무지게 잠그겠습니다. 쳐들어오기만 해봐 내가.
오빠 순, 거기 오빠 집에서 부산까지 얼마나 걸리노?
어. 야.
응.
나, 나 여기 두 시간.
어 그러면은 그 중간 어디쯤에서 만나. 그 거기 철물점에서 그거 하나 사가지고 공구리 한번 치자고.
<laughs> 무슨 공구리를 쳐요.
어.
예?
아이고.
아이고 천안 가자. 나 천안도 갈 수 있어. 천안 내가 갈게.
야, 천안으로 가자.
천안으로 가자.
<laughs> 천안으로 가자.
천안으로 가자.
그러면은 그러면은 천안 오시면 그 계란 말해드릴게요.
음. 해주신다고요?
제가 또 요리를 또 해요. 혼자 살아가지고.
그럼 나는 부산으로 갈게.
오.
어.
오빠 그게 무슨 말이니?
나도 부산으로 간대.
양갱이가 해주고 싶은 거는 좀,
그게
아 양갱씨 요리 어
마음이 이쁘다, 마음이.
어, 마음이
음.
근데 약간 요리 잘하는 관상인데 양갱씨?
이쁜 거고.
관
야,
어 아니요?
오빠 내 요리 안 먹어봤잖아. 나 삼계탕 잘해.
<laughs> 아니요.
아 무슨 말이지?
삼계탕을 한다고?
나 삼계탕도. 아이고 수달리 오백 분.
음.
누나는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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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아?
점심 몇 시?
누나는 인천.
그러면 그러면 그 오셔가지고 합방하셔야 돼요.
저는 그 마스크 쓰고 나갈게요 그러면.
응?
오 오.
야, 쟤 존나 잘생겼대.
하지 마. <laughs> 야! 지랄하지 마.
근데 그거 근데 그거 아세요?
아니야.
근데 저희 집에 잘생긴 남자 오면은 못 나가세요. 저희 집에 방이 하나 남거든.
아, 너무 잘 나갈 수 있겠다.
야, 그리고 쟤
음.
어.
몸이 존나 좋아.
아이 안 좋아.
아 근데 아 근데 저희 집에 방이 하나 아니 아니 그 저희 집에 방이 하나가 남아요.
아니 만들고 있다니까 지금.
그 방에 나가는 그 열쇠가 한 저, 저밖에 못 쓰거든요.
<laughs>
그러면 그 씨케이 언니 미안한데 내일부터는 그냥 우리 방에서.
예, 오늘 예, 밥만 먹고 갈게요 저는. 예, 가겠습니다.
아 얘들아 머슴 하나 잡았다 내일부터.
예, 제가 밥만 먹고 갈게요.
얘들아 내일부터 머슴 잡았.
여러분, 양갱이는 집이 오 층짜리야.
아, 오, 진짜? 오 층 다 본인 거야?
아, 진짜?
아니지?
다 제 거예요.
응, 다 지 거야.
아, 진짜?
자기 왜 잠깐만 잠 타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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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화색이 도시죠?
뭐야?
아, 화색이 도는 게 아니라 놀래서 놀래서 물어본 거예요.
아 집 오 층
너무
놀래서.
잠깐만요. 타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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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좋다.
그러면 아 그럼 한 층을 나한테 주는 거야?
잠깐만요. 한 층을 타임 타임 왜 이렇게 화색이 도시는 거죠?
아. 아령사도 결국 근데 양갱님 거가 된다는 거잖아요. 그럼 결국엔.
어, 그렇겠죠, 아마.
응.
뭐 언젠가는
<laughs> 결국엔 본인 거잖아요. 그죠?
야, 거기 진짜 오 층이냐?
아, 진짜.
아니 사실 육 층이야.
와!
어.
그래, 그래, 거기.
우리 한 층씩 살면 되겠다.
음.
우리 <laughs> 한 층씩 살게.
우리 한층
그러니까.
아, 아, 게이자기야 무슨 말이야.
아니 왜?
부부는 한 층 같이 쓰는 거야.
아이, 에, 뭔 부부. 지지배야, 우리는 안 돼.
자기야 무슨 말이야.
지지배야, 우리는 안 된다니까.
만약에 만약에 결혼하면은 자기는 자기는 포기해야지.
뭘 만약에 결혼을 해?
어, 자기는 이성애자로 돌아와야 돼.
뭐 만약.
어, 건물을 얻을 거야? 아니면 자기 정체성을 가질 거야? 둘 중에 하나만 가지는 거야.
야, 양갱아, 천안은
고민 좀 해볼게. 고민 좀 해볼게.
아무것도 못 듣는
그러니까 말을
말해봐.
햄스터
말을 말을
그러니까 그거지.
아무것도 못 듣는
되나?
하세요, 양갱님.
게이방.
그거지.
예, 더듬지 마시고.
여?
우산이 돼주고.
나만 들은 거 아니지?
아니,
결혼하는구나.
모든 가사 주어 양갱으로 부르신 거?
아니야! 아니라고!
하, 어쩔 수 없지.
야, 일단은 연애부터 해라.
진짜 축복.
아, 근데 아, 좀, 아, 좀 당황스럽네.
내일부터 사는 거잖아, 그러니까.
이렇게 너무 사람들 많은 앞에서 이렇게 정, 전체로 고백 받는 게 좀 민망해가지고.
사람 많은 데서 부르긴 좀 그렇네요.
에, 아, 진짜 좀, 아, 오빠 나 좀 무서워지고 있어, 이제 슬슬.
에.
저 사람 이제 눈이 빛나고 있어.
왜? 야, 너가 시작한 거야.
아, 이제, 이제 슬슬 끝내려고.
어, 오케이.
아, 너가 시작했어.
아, 슬슬 끝내려고.
그럼 이제 그만하면 되죠?
에, 미안합니다.
오케이, 좋습니다.
에.
에, 에.
비즈니스.
재밌었습니다.
비즈니스 love.
오케이.
와! 퇴근!
Good.
퇴근.
<laughs> 고생하셨습니다.
좋은 밤 되십시오.
네, 재밌었습니다.
아, 고생했습니다.
갈게요.
네, 이제 시청자분들이랑 떠드세요.
<laughs> 아, 갈게요.
바이바이.
안녕!
다음에 게임하시죠, 게임.
에, 빠이요.
수고하셨습니다. 수고.
그, 더 붙잡으면은. 아니, 근데! 아니, 좀 놀아줄 수도 있지. 어? 안 그래요? 오랜만에 사람 만나서 좋다고 하는데? 불쌍하잖아요, 동생이. 안 그러냐고요. 네?